안녕하세요, 효미커플입니다. 오늘 저희가 먹을 음식은요,
치킨매니아에서 주문했고요. 레게노 치킨이라고 해서 떡볶이랑 치킨 세트인 걸로 주문해봤어요.
잘 먹겠습니다. 한때 유행이었다는 맵떡과 교촌의 콜라보를 따라했다는 그 떡볶이 치킨. 음, 그게 생각보다 안 매운데?
매운데?
매워?
응.
근데 뭐 엽떡만큼 매운 거는 아니잖아 이거. 엽떡, 엽떡은 엄청 맵잖아. 우리가 못 먹을 정도로.
음.
음.
이게 치즈는 따로 없는데 치즈 추가해서 이만큼 오네요.
저희가 영상을 한동안 못 올렸더니 신메뉴 같은 것들이 엄청 많이 나왔더라고요.
음, 떡은 쌀떡이네.
음, 이거 쌀떡이라 그러더라고.
더 매워.
음. 저희가 매운 걸 정말 못 먹는 편에 속하는 사람들인데 매운 편에, 매운, 매운 축에? 매운 쪽에?
맵네요.
맵네요.
음, 제법 따라했는데? 치킨?
교촌 느낌이 좀 나?
음.
어우, 생긴 거는 정말 교촌 치킨이랑 거의 흡사하게 생겼어.
음. 치킨은 콤보라 다리랑 날개만 오네요.
음.
근데 제법 느낌 냈어.
어? 음.
<laughs> 웃긴다.
어, 진짜 교촌 치킨 맛나네요, 이거.
뭔가 식감을 잘 잡아낸 느낌이네요. 뭔가 쫀득쫀득한 그런 느낌?
음. 근데 이것만 단품으로 안 파는 것 같더라고.
음.
따로 있어요? 아, 가는데? 이게 한때 품절이었대. 신메뉴 출시되고 나서. 치열한 경쟁 속에 살아남는 방법인가?
어, 근데 순살이 아니냐? 순살이어야 되는데.
왜?
찍어 먹으려면. 찍어 먹으면 순살이 편한데.
영상을 한동안 못 찍었더니 먹을 음식이 많이 생겼어.
음.
음, 가성비는 진짜 괜찮다. 이만 구백 원이면.
음.
그래서.
근데 교촌이랑 비슷한데 미묘하게 다르다.
음.
약간 비에이치씨에서도 교촌, 교촌 잡으려고 골드킹 만드니까 얘네도 이거 만든 것 같아. 교촌 먹고 싶을 때, 떡볶이도 먹고 싶을 때 대체품으로 충분히 가능하다.
음.
따로따로 시키면은 이거 교촌 이거 단품으로 치킨 시키면 만 오천 원 정도 하고, 엽떡도 비슷한 그 정도 하잖아. 그럼 삼만 원 넘는데.
음, 배달료가 있으니까.
음, 이거 이만 구백 원이면은.
닭 상태도 괜찮아.
음.
예. 뼈네. 디디딘. 다리로 해야겠다.
어, 근데 엽떡은 못 먹는, 잘 못 먹는데 이거는 그 정도로 맵지는 않네요. 지금, 지금도 매워 이미?
음.
그냥 엽기적으로 매운 그 정도는 아니잖아, 그지?
음.
혹여나 또 매울까봐 걱정했는데 많이 안 매워서 다행이네요. 핑킹 현상이래, 핑킹. 오, 저 처음 이거, 이거 써있네요. 미오글로빈? 어쩐지 난 저, 난 저렇게 핑크색 있는 게 더 맛있더라고. 약간 고기로 치면 미디움 레어 같은 그런 느낌? 교촌하고 비슷한데 약간 더 강정스럽다라고 해야지 맞겠다.
음.
뭔지 알지? 교촌은 약간 이거 튀김옷에 양념이 잘 배어있는 느낌이라면 얘는 이렇게 약간 좀 닭 강정처럼 이렇게 코팅되어 있는 느낌?
어. 안에까지 간이 배어있는 건 아닌 것 같아.
근데 맛있다.
음.
음, 일단 맛있으면 된 거니까 맛있네. 음.
오뎅도 두껍네. 얇은 오뎅이 아니네.
양은 많진 않다, 떡볶이를.
어, 근데 이 정도면 세 명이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아니, 이렇게? 그래도 되기는 되는데 이게 그러니까 두 개 가격이 싼 만큼 떡볶이 양이 작네.
음, 떡볶이가 생각보다 맛이 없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맛있어.
음. 음.
떡볶이 전문집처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면 웬만한 사람들 다 먹을 수 있어, 그지?
약간 강정 같기도 한데 약간 그거, 그거 느낌. 옛날에 그 한때 되게 유행했던 거. 그 고구마에다가 이렇게 단 거 이렇게 코팅해가지고 그거 파는 거 뭐지 이거 이름이?
마탕?
마탕 말고. 아, 그 이름 기억이 안 나네.
어우, 닭다리가 잘 튀겨왔네.
다리가 아니라 봉 아니야?
네?
다리야 이거?
날개 다리라는데? 날개 다리로만 되어 있다는데?
어, 진짜? 다리래요, 다리. 그게 다리라고 하기엔 너무 작고 봉이라고 하기엔 너무 컸어.
음,
오, 핑크빛?
음.
핑크빛은 사랑이지.
되게 부드럽다.
닭상태는 진짜 좋다.
음. 되게 부드럽다, 이거.
음. 이건 언젠가 또 같이 먹고 싶은 날, 닭이랑 떡볶이랑 같이 먹고 싶은 날 또 생각날 것 같아. 이건 또 사 먹을 수 있을 정도의 그 정도 퀄리티인 것 같아.
음.
음, 아주 만족스럽다.
이거 뭐야, 이건. 이건 날개 다리 아니잖아요. 이게 뭐예요, 이게?
그거, 그거 내가 좋아하는 거.
이거 내가 나도 좋아하는 거.
아직도 어디 부위인지 모르겠어.
음. 음.
아, 갑자기 손으로 먹어?
나도 손으로 먹었는데?
그니까.
불편해. 치킨은 손으로 먹는 거야.
뭔가 손으로 먹어야 더 맛있는 것 같아, 그지?
음.
난 어렸을 때 밀떡을 더 좋아했는데 어, 지금은 쌀떡이 훨씬 좋다.
난 둘 다 좋아.
신전 떡볶이 쌀떡으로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버전 두 가지 버전. 신전 떡볶이는 밀떡이라 그러더라고. 근데 쌀떡 쫄깃쫄깃하는 게 너무 좋아 이거. 어렸을 때 이 느낌이 싫었는데.
근데 이거 쌀떡 잘못 조리하면 퍼져가지고.
흐물흐물하냐?
음. 맛있네. 어, 날개는 먼저 먹어야 돼. 나중에 데펴 먹으면 맛이 없어, 날개는. 말라서.
살이 없어서 수분이 없어서 그런가 보다.
음. 다리는 데펴 먹어도 맛있는데.
그래도 바로 먹는 것만큼은 아닌 것 같아, 둘 다.
아, 그건 당연한 말을 하냐.
그러니까.
맛있어?
음. 모는 요만하고 모는 요만하네. 다리가 요만한 거야? 그럼 봉인데 누가 봐도?
음. 봉도 있는 것 같아. 섞인 것 같아.
응.
음. 음, 배불러, 이제.
응. <clears throat> 나도 마지막. 마지막 큼지막한 놈으로 먹어주겠어.
여기 없지? 응, 됐어, 클리어. 아, 이거 하나 더 있다, 자기 좋아하는 거.
응, 그거 잘 거야. 먹어.
나 아까 먹었어.
나도 먹었어.
배불러.
그만 먹게?
응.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바이바이.